2023년 4월 7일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하박국 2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행하겠다 하시는 일을 이해할 수 없어서 혼란스러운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이루시려는 그 일이 옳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런 선지자의 질문은 하나님의 뜻에 대드는 불경스러운 모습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선지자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선하심 그리고 신실하심을 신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에 대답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화가 나서 질문을 쏟아놓은 하박국 선지자는 그의 파수하는 곳 성루에 올라가 서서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립니다. 하박국 2장 1절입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하박국 선지자는 왜 성루에 올라가겠다 하는 걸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 위해서입니다. 성루는 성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어서 사방을 경계하는 파수꾼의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선지자는 그 자리가 내 파수하는 곳, 그러니까 자신의 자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선지자의 역할이 파수꾼의 역할과 같기 때문입니다.
파수꾼은 성루에 서서 사방을 경계하며 적이 오지는 않는가 살피고 적이 나타나면 나팔을 불고 깃발을 흔들어서 성의 임박한 위험을 알려야 합니다. 그러려면 사방을 늘 집중하며 경계해야겠죠. 그러면 선지자는 어떻겠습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사람에게 선포해야 합니다. 그리고 파수꾼이 아무리 파수를 잘 봐도 성의 운명은 선지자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 있죠. 그래서 파수꾼이 사방을 집중해서 잘 경계하는 것보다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듣고 잘 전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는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서 있는 파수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선지자가 파수하는 곳 성루에 올라가 서겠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겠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귀 기울여 잘 듣겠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잘 전달하겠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선지자에게 먼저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판에 명백하고 진하게 굵은 글씨로 새겨서 달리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박국 2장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읽는 자가 달려가면서도 그 말씀을 정확하고 크게 소리내어 읽을 수 있게 하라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속히 그리고 정확하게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 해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사람이 하나도 없게 해라, 이런 거죠. 선지자가 모르는 사람이 없게 모든 사람에게 전해야 할 첫 번째 메시지는 이 묵시, 그러니까 이 예언이 사람들이 원하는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박국 2장 3절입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정한 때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심판, 곧 바벨론 사람들로 하여금 유다의 백성들을 치게 하시는 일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있을 일이고 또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간 동안만 있을 일, 그러니까 영원하지 않은 기간이 정해져 있는 일이라는 겁니다. 바벨론이 아무리 강하다 해도 그 기간을 늘리거나 줄일 수 없는 것입니다.
곧 이 묵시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이 사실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기다리며 견디면 됩니다. 물론 그때가 더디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정확하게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할 필요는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절대 늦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옳다고 생각하시는 그때가 이르면 하나님은 모든 일을 정확하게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도 이미 누가 불의한 자이며 의로운 자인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박국 2장 4절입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선지자는 불의한 자가 의로운 자를 괴롭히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그 마음에 교만과 정직하지 못함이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또 의인은 누구인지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각각의 결론이 무엇인지도 이미 정해 놓으셨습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겁니다. 하지만 불의한 자는 그의 거짓과 교만과 욕심을 따라 족한 줄 알지 못하고 사는 그저 사망과 같은 존재로 살아갈 것입니다. 하박국 2장 5절입니다. 그는 술을 즐기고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하지만 의인은 믿음이 그를 살게 합니다. 그래서 의인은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 중에서도 견디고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죠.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믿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에서 의인을 살게 하는 믿음은 의인에게부터 나온 믿음이 아닙니다. 의인을 살게 하는 믿음은 하나님의 믿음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고 할 때 앞의 믿음은 하나님의 믿음, 뒤의 믿음은 우리의 믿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믿음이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한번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믿음에 이르게 하신다, 이런 의미인 겁니다.
그래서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다는 이 말씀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기록된 바, 이것은 구약 성경에 쓰여져 있다는 뜻이고 그 말씀이 오늘 하박국서 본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오해합니다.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며 말씀대로 사는 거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 목사님 말을 잘 들으면 된다. 11조도 많이 하고 주일 성수도 하고 10의 2조 3조도 하고 하나님께 정성을 드리고 밥을 먹어도 쌀 한 톨까지 다 11조 떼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믿음으로 살리라, 이 말은 물에 빠진 사람은 구명조끼로 살리라, 이런 말과 같습니다. 이것이 구명조끼를 가지고 산다, 이런 뜻은 아니잖아요. 자나깨나 구명조끼, 밥을 먹어도 구명조끼, 직장도 구명조끼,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구명조끼가 없었으면 죽을 거였는데 구명조끼가 있어서 살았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은 세상을 사랑하며 세상을 의지하여 사는 자들의 결론인 영원한 사망으로 가는 대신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게 되고 영원한 멸망을 피하게 된다, 이런 의미인 겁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셔야 할까요? 왜 의인을 믿음으로 살게 해야 하는 걸까요? 그것은 의인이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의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가 사망에 속하여 사망으로 결론될 존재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할 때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믿음, 하나님의 선물로 받은 믿음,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그 믿음이 그의 믿음이라고 인정해 주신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더딘 것 같아도 기다릴 수 있는 겁니다. 그 믿음이 사람에게서 나온 믿음이라면 기약 없는 일을 기다리는 인내가 나오지 못합니다. 의심하고 의문을 품게 되고 결국에는 믿음을 버리게 되죠. 하지만 그 믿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라면 의심하고 의문을 품는 일이 있더라도 믿음을 버리는 일은 없습니다. 버릴 수 없으니까요. 왜요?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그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에게 바로 이것을 말씀하시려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믿음을 주겠다. 내 백성들에게 믿음을 주겠다. 그래서 살게 하겠다. 고난이 너희를 괴롭힐 것이지만 내 백성은 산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긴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믿음이 이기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요한일서 5장 4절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으로 오늘을 살며 오늘을 견디는 사람들. 그래서 결국에는 승리하게 될 사람들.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오늘도 견디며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기다리며 소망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